좌측입니다. 하얀 옷만 입으시던 오늘은 까만 옷을 입으셨네요. 중앙 봐주시죠. 마지막으로 오른쪽입니다.
일단은 가장 편집이 많이 된 부분은 이제 쿠니무라 준과 대립하는 그런 몸싸움하는 씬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빠졌어요. 그래서 감독님께서 그때 굉장히 많이 다치면서 그 씬을 찍었었는데 편집이 된 걸 보고 감독님께서 지레 저한테 먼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게 꼭 필요했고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상황을 막 얘기를 설명을 해주시는데 저는 영화 전체적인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씬이 만약에 고생을 해서 찍었지만 없어진 거에 후회는 없고요. 미련이라든지 이런 건 없고 이 현장에서 정말 끝까지 할 수 있는 최선을 해보는 데 있어서 저도 그게 너무 신나는 거예요. 어떠한 부분에서 이제 배우도 선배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육체적으로는 굉장히 힘들었지만 저는 정신적으로 정말 맑아지는 것 같은, 그리고 제가 갖고 있었던 어느 정도의 갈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마음껏 풀기도 하고 감독님하고 또 많은 대화들과 또 이렇게 제가 카메라 앞에 서고 그리고 감독님은 그 모니터를 하면서 얘기를 정확하게 어떠한 표현을 쓰지 않더라도 정확하게 교감할 수 있다는 거를 너무나 많이 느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저는 정말 좋았었어요.